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달리아스쿨에서 함께 주의 집중력을 쑥쑥 기르는 활동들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잘 듣고 그림으로 따라 그려보는 활동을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림 그릴 주제는 바로 외계인입니다.
와우!
자, 그럼 우리가 그림 그릴 외계인 친구를 한번 초대해 볼까요? 외계인 친구 안녕! 삐리비리비리 안녕. 나는 소행성 586호에서 온 삐리비리라고 해. 자, 지금부터 주의 깊게 내가 하는 말을 잘 듣고 나를 잘 그려줘. 어떤 친구가 제일 잘 그렸는지 볼 거야. 내 얼굴은 삼각형인데 그냥 삼각형이 아니라 거꾸로 뒤집혀져 있는 삼각형이야. 내 얼굴 아래는 커다란 동그란 모양의 배가 있고 내 머리 위로는 문어다리처럼 생긴 발이 4개가 있고 내 얼굴 중앙에는 커다란 눈이 3개가 있지. 그중 가운데 눈 아래로 코가 있는데 콧구멍이 커다랗게 2개가 있어. 내 얼굴 양쪽 옆에는 코끼리처럼 큰 귀가 2개 펄럭펄럭 달려있고 그리고 내 입은 배 한가운데 커다랗게 아 하고 벌리고 있지. 나는 팔이 4개인데 내 팔은 동그란 몸에 붙어 있어. 팔 2개는 몸 양쪽 옆에 있고 손가락은 7개야. 그리고 다른 팔 2개는 몸통 아래쪽에 붙어 있고 손가락이 8개씩 있어. 내 소개는 여기까지야. 모두들 다 나 잘 그렸겠지? 여러분들 그림 기대해 볼게. 선생님이랑 정답 잘 맞춰봐. 안녕! 여러분, 삐리비리 친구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러분의 그림이랑 비슷한가요? 여러분이 주의 깊게 잘 듣고 경청할수록 세밀한 부분도 안 놓치고 정확하게 잘 그렸으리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듣고 따라 그리기 활동을 해봤는데요. 상상 속의 여러 가지 생물들도 그려봐도 너무너무 재밌겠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주의 집중력 활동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